자, 요만한 충전기입니다. 맥북의 충전기랑 비교하면 뭐 사이즈가 똑같아 보이지 않습니까? 자, 옆에 면을 보시면 이렇게 차이가 나죠. 맥북의 충전기는 보통 이렇게 생겼죠. 굉장히 크죠. 부피도 크고, 여행을 갈 때 기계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충전기만 해도 개수가 되게 많아집니다. 뭐 예를 들어 맥북 같은 걸 챙긴다 그러면 이런 것도 들고 가야 되고, 이제 멀티 충전기도 들고 가야 되는데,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멀티 충전기는 맥북의 충전기를 대체하면서도 사이즈는 굉장히 컴팩트한 제품이거든요. 자, 요만한 충전기입니다. 맥북의 충전기랑 비교하면 뭐 사이즈가 똑같아 보이지 않습니까? 똑같아 보이는 게 아니라, 자, 옆에 면을 보시면 이렇게 차이가 나죠. 거의 거의 한 부피면에서 두 배 이상도 차이가 날 것 같아요. 이 컴팩트한 물건은 또 포트도 세 개입니다. 유에스비-C 타입이 두 개가 있고 이 평범한 유에스비 모양, 이렇게 총 세 가지가 있는 거죠. 맥북 충전기는 충전기마다 아마 이 와트가 좀 다를 텐데, 제가 갖고 있는 건 육십일 와트짜리입니다. 음, 제가 이 소개하려고 하는 이 제품은 첫 번째 거는 최대 출력이 육십오 내지 사십오, 두 번째는 출력이 삼십 또는 십팔, 그게 최대라는 것이고요. 이 마지막으로 이 보통의 유에스비 타입은 삼십 또는 십팔 와트가 최대입니다. 여러 제품을 충전하는 용도로 이 충전기가 좀 괜찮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맥북을 이용해서 이거로 충전할 때와 요걸로 충전할 때와 그 시간을 좀 재봤었는데 거의 비슷하게 충전이 되더라고요. 제 기억에 이게 조금 더 빨랐던 것 같긴 해요. 나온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제품을 뭐 소개한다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텐데, 제가 이걸 구입한 시점을 찾아보니까 이천이십 년 삼월 사일이었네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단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막 이거랑 정확하게 비교했을 때 뭐 몇 도가 더 높습니다, 뭐 이렇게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체감하기로는 확실히 이게 발열이 더 있습니다. 충전기를 애초에 만들 때 이렇게 크게 만든 이유가 있었을 거예요. 발열도 좀 어떻게 좀 처리를 하려는 그런 게 있지 않았을까. 근데 이게 좀 작아지다 보니까 좀 발열이 좀 원활하지는 않은 것 같다, 그런 생각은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이 있는데요. 뭐 이것저것 많이 써보셨으면 아실 텐데, 이 나와 있는 부분이 지금 이 제품이 약간 더 얇기 때문에 꽂았을 때 뭔가 조금 헐거운 느낌은 있습니다. 차라리 그냥 미국이나 일본에서 쓰는 형태로 아주 납작한 모양의 플러그를 사서 거기에 변환 플러그를 꽂아서 쓰는 게 조금 더, 어, 덜 헐렁하게 쓸 수 있지 않았을까. 그리고 그 일본이나 미국에서 사용하는 방식은 여기가 이렇게 나온 부분이 또 없잖아요. 그래서 부피도 조금 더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아, 이 제품에 대한 이름을 설명을 안 드렸네요. 일단 베이셔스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것이고 비에스 이구일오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백에서 이백사십 볼트, 오십에서 육십 헤르츠, 어디든 그냥 꽂으면 작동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여행 갔을 때도 플러그 변환잭만 있으면 어디든 그냥 호환이 되는 제품입니다. 브랜드에 대해서 좀 생소하실 수가 있는데, 아, 저는 이 베이셔스의 충전 제품을 여러 가지 쓰고 있습니다. 무선 충전기도 괜찮은 게 많이 나오고요. 가격은 그렇게 비싸지 않으면서 품질은 상당히 괜찮습니다. 맥북의 충전기를 대체할 수 있는 이 제품을 소개해 드려봤습니다. 근데 맥북에만 해당이 되는 내용이 아니라 요즘에는 이렇게 파워 딜리버리라고 하죠. 유에스비 피디 방식으로 충전하는 노트북들이 대다수이기 때문에 굳이 맥북만이 아니라 다른 노트북에도 충전기가 만약에 갖고 계시는 게 좀 크다 그러면 어, 요게 좀 훌륭한 대체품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그 맥북의 충전기를 대체할 수 있는 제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